안녕하세요. 힐링 명상 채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름입니다. 여름, 기대하며 기다렸던 여름이 왔다. 무덥고 땀마저 흐르지만 낮이 길어지고 활동하는 사람들도 많아지는 여름이 왔다. 검게 타버린 나의 피부도 걱정이 되지만 에어컨 앞에 서 있는 나도 보이지만 그렇게 태양을 가리는 거울도 보이지만 기대했다, 기다렸다. 젊은 기운이 느껴지는 나의 여름을 나는 내일 당장 준비를 해야겠다. 바다의 즐거움과 가벼운 옷차림을, 그리고 또 다시 찾아올 올 여름의 추억을. 풀들도 길게 자라고 나무도 녹색으로 변하며 그늘을 찾게 되고 바람이 그리워지는 여름이 왔다. 올해의 여름이 작년의 여름보다 즐겁길 바란다. 마찬가지로 내년의 여름은 올해보다 기쁠 것이다. 하루하루 발전하며 걷는 나이기에 지금 내가 덥고 화나는 이유를 생각해보자. 여름이어서인가? 아니면 여름 같은 열정 있는 마음 때문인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덥고 땀나는 여름이지만 열정 있는 마음으로 여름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